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친구들 한 주도 기쁨으로 잘 지냈나요? 오늘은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읽어볼 말씀은요, 누가복음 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네, 친구들, 우리 알라딘과 요술램프라는 이야기를 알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이 이야기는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뮤지컬과 영화로도 제작될 만큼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친구들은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많은 장면이 있겠지만 전도사님은 알라딘과 요술램프 하면 램프의 주인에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가 떠오릅니다. 지니는 자신의 주인에게 모든 것을 들어줄 수 있는 소원을 세 가지나 들어주고 있는 인물이죠. 지니는 자신의 주인이 된 악당 마술사에게 소원을 들어주기도 하는데 왕이 되게 해달라, 해달라는 소원, 또 최고의 마법사가 되게 해달라는 소원 등을 들어줍니다. 또 알라딘이 자신이 주인일 때는 공주와의 결혼을 위해 한 나라의 왕자가 되게 해달라는 소원, 또 위급한 순간에 자기의 목숨을 구해달라는 소원을 들어주었어요. 알라딘과 요술램프를 책으로 읽거나 뮤지컬이나 영화로 본 사람들은 아마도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나도 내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가 있었으면 좋겠다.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알라딘을 보면서 항상 이런 생각을 해왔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을 포함한 우리 모두에게 이런 램프가 있다면, 지니가 있다면 우리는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들을 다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램프가 있다고, 그 지니가 있다고 우리는 정말 모든 필요를 채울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필요를, 필요는 계속해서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도 못하는 것들이 나중에는 필요하게 될 수도 있고, 또 인간은 너무나 욕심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필요한 것들을 만들게 됩니다. 우리 몸을 위해 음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음식도 계속해서 공급해 주어야 되고, 또 옷도 필요해요. 또 나를 따뜻하게 해주는 집, 또 나를 품어주는 사람들, 가족, 그리고 친구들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램프의 요정 지니는 세 가지밖에 소원을 영화에서 안 들어주죠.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런 필요와 공급들이 있는데 이걸 채워줄 수 있는 것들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고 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당연히 우리의 필요를 모두 다 채웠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겠죠. 하지만 그러지 못한 현실에 우리는 또 실망하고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사람은 한계적이어서 모든 필요를 채울 수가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가치관과 기준을 채우려고 하면 자꾸만 더 갈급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어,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가치관과 기준을 채우려고 하면 자꾸만 더 갈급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어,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속에서 진리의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벳새다라는 마을로 가셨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 그곳까지 갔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의 필요를 아시고 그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기도 하고 그들의 병을 고치시기도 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시는 일을 다 하시고 해가 저물어 저녁이 될 때까지도 계속적으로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셨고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따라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많은 거기 있던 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프게 된 겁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이곳은 먹을 것도 머물 것도 없어요. 사람들은 사람들을 근처의 마을로 보내셔서 그곳에서 음식을 먹고 머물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당황해서 말했어요. 아, 예수님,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어요. 근데 이곳에 모인 사람들을 보세요. 너무나 많아요. 이곳에 과연 몇 명이 모였을까요, 여러분?
남자만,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남자만 세어도 오천 명이나 된다고 해요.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일이 불가능하다고 예수님께 말했어요. 남자, 남자들과 어린이 또 여자들까지 모두 합치면 오천 명보다 더 많은 숫자가 있었고, 그들은 조금씩 음식을 먹게 하려고 해도 큰 돈과 음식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 당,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을 오십 명씩 따로 앉게 하여라. 제자들은 의아해, 의아해하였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오십 명씩 앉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보시고 축복 기도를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눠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눠주기 시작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떡과 물고기가 줄어들지 않고 계속 생겨나는 겁니다. 결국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주신 음식을 배불리 먹고도 열두 바구니나 가득 찰 만큼 많이 남게 되는, 어, 기적을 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배가 고팠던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필요를 아셨습니다. 하느님 나라에 대해 궁금하여 알고 싶은 사람들의 필요, 또 병을 고치고 싶은 사람들의 필요, 배고픈 사람들의 필요, 또 이 모든 것을 다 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든 필요를 다 아셨고 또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친구들, 예수님은 앞서 말한 램프의 요정 지니와 다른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진, 지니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말하면 소원을 들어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우리의 필요도 잘 알고 계시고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마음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혹시 친구들 중에 어, 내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친구들이 있나요? 남들에게 말 못한 상황들에 나의, 나의 상황들을 시원하게 말하고 또 내 갈급함을 먼저 알아주고 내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능력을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오천 명을 먹인 사실도 놀랐지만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죄인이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사하여 주시고 천국 소망을 갖게 해주셨죠.
전도사님은 이 사실이 오늘 본문 말씀에 오천 명을 먹이신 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놀라운 능력을 예수님께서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은혜에 내려주신다는 사실이 이 시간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상황과 여건을 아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채워주지 않으, 않으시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나아가고 말씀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채워주실 겁니다. 또 예수님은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의 필요, 바로 구원의 필요를 완전하게 채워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이 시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우리 예수님은 초등부 친구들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거죠. 이 시간 우리 초등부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길 소망해요. 무엇보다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 주심에 감사하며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마무리로 기도하고 설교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사역 중에 오천 명을 작은 떡과 물고기로 먹이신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필요에, 필요와 상황을 모두 아셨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며 찬양하고 경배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능력을 행하신 다음 없는 은혜를 감사하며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또 한 주를 살아갑니다. 한 주 건강 지켜주시고 감사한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어 주, 되게 해주세요. 다시 예배 자리에 모일 때 건강한 모습으로 모여, 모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